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금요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함께 오셔서 기도하고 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암송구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두로에서 출항하여 항해를 끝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렀다. 거기서 우리는 신도들에게 인사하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지냈다. 이튿날 우리는 그곳을 떠나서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일곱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머물게 되었다. 아멘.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두로의 제자들은 바울의 일행이 떠나는 날 아내와 자녀들까지 함께 항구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 자리는 신앙을 전수하는 살아있는 교육 현장이었습니다. 바울의 믿음과 삶을 온 가족들이 보고 배우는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자, 칠 절을 보시면 우리는 두로에서 출항하여 항해를 끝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렀다. 거기서 우리는 신도들에게 인사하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지냈다. 아멘. 이 바울은 두로에서 돌레마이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하루 동안 믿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팔 절을 보시면 이튿날 우리는 그곳을 떠나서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일곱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머물게 되었다. 아멘. 그 다음 날은 가이사랴로 갔습니다. 거기에 누가 있느냐? 초대교회에 선출된 일곱 명의 집사 중 한 사람이었던 이 빌립이 살았습니다. 그들은 빌립의 집에 갔습니다. 여러분, 빌립이 누구입니까? 사도행전 팔 장에 대활약했던 사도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극도로 혐오했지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명령 앞에 그들은 이방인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땅에 가서 최초로 복음을 전한 사람이 바로 빌립 집사였습니다. 또한 이디오피아에서 온 여왕의 내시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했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즉, 빌립은 이방인에게 최초로 복음을 전한 동시에 최초로 세례를 베풀었던 바로 순종의 사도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젊은 날 빌립 집사의 삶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십 장에 다, 이십일 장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과 이십일 장 사이에는 약 삼십 년의 시차가 있습니다. 자, 젊은 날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빌립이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이 빌립의 집에 예언자 아가보가 찾아왔습니다. 그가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십일 절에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다가 자기 손과 발을 묶고서 말하였다. 유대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 허리띠 임자를 이와 같이 묶어서 이방 사람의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자, 예언자 아가보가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감옥에 투옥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빌립과 그의 가족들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만류했습니다. 심지어 빌립은 울면서 만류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흔들리지 않았죠. 끝까지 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자, 빌립이 누구였습니까? 젊은 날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한 사도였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거부했던 이방인들에게 최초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푼 사도였습니다. 그런 빌립이 삼십 년이 지나서 지금은 네 명의 딸들과 함께 꽤 유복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 빌립은 이전에 우리가 알았던 빌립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사명보다는 세상의 즐거움, 또한 현재를 누리는 유복한 삶을 즐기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자신의 삶을 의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리고 있는 삶에 따라서 주님의 말씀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빌립의 삶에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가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작과 과정이 중요하지요. 그런데 믿음의 끝은 더 중요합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참된 믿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을 결코 과거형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믿음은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하고 어떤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에는 완료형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죽는 순간까지 사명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끝까지 십자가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우리는 어떠합니까? 젊은 날 청년의 때 그 뜨거움이 혹시 사라지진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의 인생 목표가 삶의 안정, 평안, 거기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의 목표가 사명, 십자가이길 소망합니다. 믿음이 시작과 과정을 넘어서서 끝까지 완수될 수 있도록 늘 처음 마음을 잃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오늘 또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오늘 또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갑니다. 한때 화려하게 피었다가 지는 꽃이 아니라 늘 한결같이 파릇하게 피어오르는 이 들풀과 같은 인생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시작과 과정도 중요하지만 끝도 중요합니다. 끝까지 변치 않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주님 품 안에 안기는 그날까지 십자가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결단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빌립의 이전과 이후는 참 많이 달랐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편안해질수록 우리는 사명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정말 변치 않고 하나님의 사명, 부르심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믿음은 시작도 과정도 중요하지만 끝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따 금요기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